음, 그렇죠.
얻으면서 올라가는 게 좋죠. 네.
서린저의 스크린, 이재도가 첫 득점을 향해 첫 득점이 삼 쿼터에 터집니다.
네! 야, 이재도 선수가 드디어 터지네요.
네, 못하고 있습니다.
네.
허훈 빈 날아오릅니다.
어우! <laughs> 야,
케이티 반칙입니다. 외국인이 셋입니다. 단신용병 허훈입니다.
어, 뭐 제 매치업 상대인 허훈 선수를 가장 저는 잡아야 될 것 같고요. 플레이오프 때는 평균 반 정도를 줄이는데 네, 목표를 세우고 준비하겠습니다.
안양 케이지씨의 중심인 제도형을 좀 꽁꽁 묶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까지나 제도형 얼마만큼 꽁꽁 묶느냐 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될 것 같고요.
순간적인 미스매치 인사이드가 열렸습니다. 발 유지면서 허훈이 top으로 연결. 김현민 공격에서 한 차례 해결해줍니다.
어, 예. 자, 허훈 선수가 골 밑에서 어시스트 했어요. 김현민 선수 외곽슛 좋습니다. 네.
두 차례 수비 성공. 베이스라인 자, 타고 들어갈 때 자, 라인을 밟았네요.
네, 허훈 선수가 너무 깊이 들어갔죠?
네.
네.
허훈 돌파! 왼손 레이업!
네.
카운트됩니다.
아, 역시 이 돌파도 있고요.
네.
슛이 있으니까 붙을 수밖에 없어요.
가드. 허훈의 득점 and one이 있었습니다. 아, 지금은 순간적으로 hesitation move 가져가면서 왼쪽 돌파.
네.
일곱 점 차까지 다시 벌어졌습니다. 이재도 먼저에서 허훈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십오 도 다시 양희종이 장전합니다. 이번엔 명중합니다.
네.
주저하는 모습이 없잖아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냥 바로 올라가야죠.
네. 서린저 미드레인지 점퍼 명중!
네. 굉장히 정확해요. 네. 아까 치면서 찬스가 났습니다.
예. 김영환 선수 두 자릿수 득점 빠르게 안착하고 있습니다. 다시 일곱 점 차. 양희종. 자, 드리블이 지금도 높았어요.
네.
이어지는 턴오버. 케이티 뒤쪽으로 올라갑니다. 반칙.
네.
허훈 왼쪽 돌파. 멈춰선 이후에 스탑 점퍼 들어갑니다.
어우. 네. 아우.
능수능란합니다. 아니고 이렇게 한 명 한 명씩 깨어난다면 케이지씨 충분히 해볼 수 있습니다.
네.
패스 페이크 허훈 득점!
하하하하. 야, 못 막아요. 못 막.
전성현 장전합니다. 갑니다.
아우!
Clean shot!
야.
함께 뜁니다. 트레일러 오세근 block shot!
아, 예.
Block shot!
자, 스텝이 안 맞았어요. 자, 찬스입니다.
속공 상황 허훈 득점!
네. 자, 허훈 선수. 오세훈 선수가 자세가 너무 높습니다.
허훈 유로 스텝 김현민 득점!
네, 들어갔어요.
음, 그렇죠.
얻으면서 올라가는 게 좋죠. 네.
서린저의 스크린 이재도가 첫 득점을 향해 첫 득점이 삼 쿼터에 터집니다.
네! 야, 이재도 선수가 드디어 터지네요.
네.
네.
이재도 앞쪽엔 여전히 허훈. 문성곤 돌파 어렵게 뺐습니다. 속지 않은 허훈입니다. 어려워요. 터프 샷 강요받았습니다. 들어가지 못하면서 탭 아웃 못하고 있습니다. 허훈 빈 날아오릅니다.
어우! <laughs> 야.
케이티 반칙입니다. 외국인이 셋입니다. 단신용병 허훈입니다.
야.
저 직접 뜁니다.
밀고 들어갑니다.
Coast to coast 반대 길게 그러나 걸립니다.
네.
역으로 속공입니다.
네, 너무 깊었어요. 자, 네.
삼 대 이 속공 상황. 허훈의 선택.
아.
쳐내는 이재도 살렸습니다. 그리고 파울로 뺐습니다. 송현수의 수싸움 또한 상당히 볼만합니다.
그렇죠.
기습적으로 인사이드를 뚫었습니다. 오세근 올라갈 때 반칙.
네. 자, 오세근 선수가 안쪽으로 커팅을 잘했고, 이재도 선수가 또 패스도 아주 아, 잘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설린저 두 명 붙고 한 명이 열리겠죠. 날려보냈습니다. 패스 페이크 이후에 석점 시도
어우, 네.
통과.
지금 김영환 선수하고 허훈 선수가 이재도 선수 스위치, 그러니까 손, 둘이 손발이 안 맞았어요.
아,
네.
맞아요. 이 분 남아있는 두 팀의 삼 쿼터입니다.
네.
리드는 이제 케이지씨.
자, 설린저를 계속 보고 있네요.
투입된 김철웅 쏠 수 있는 빅 맨입니다.
오! 아!
빅 샷입니다. 김철웅.
야! <laughs> 야, 지금 뭐 김승희 감독 함박 웃음을 웃네요.
허훈 밀어냅니다. 허훈. 자, 지금은 동료가 못 도와줬어요.
아우, 네.
못 도와줬어요. 아, 오, 자, 롱 리바운드가 자연스럽게 연결.
네. 자, 네.
삼 대 이 속공 상황. 허훈
네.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아, 이재도 선수가 그냥 줬어야 되는데 이걸 파울을 하네요. 자, 허훈 선수.
네,
아, 힘들대도 이렇게 또, 어, and one을 만들어 놨어요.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묘하게도 석점이 들어가지 않았고 튕겨져 나와버린 박준영 선수에게 롱 리바운드 향하면서 자연스러운 트랜지션이 됐거든요.
네.
응수를 했던 양홍석이었습니다. 다시 넉점 차. 이재도 빠르게 치고 나와주는 설린저입니다. 이번엔 이재도가 석점을 노립니다.
네!
일반 쪽을 가볍게 통과시킵니다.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이디 포의 클린 샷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긁어내는 수비. 자, 케이지씨의 볼이 선언됐습니다.
네. 아, 허훈 선수가 많이 지쳐있어요, 지금.
예. 부담이 체력이 이제 소모가 되자 느껴지는 허훈 선수의 사 쿼터입니다.
허훈 선수가 그 지금 삼 쿼터, 삼 쿼터까지 까지 지금 일 분 삼십 초밖에 못 쉬었어요.
아, 네.
이십팔 분 삼십이 초 뛰었거든요.
오늘도 많이 뛰고 있습니다.
네, 지금 사 쿼터. 네.
잘 돌아 나왔습니다. 엘보 지역 떨어집니다.
어우! 야, 네, 지금 그렇죠. 지금 작전 타임 할 수밖에 없어요.
팀 오펜스로 놓고 봤을 때 확실하게 확연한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